여러분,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시작이 중요할까요? 끝이 중요할까요? 네, 양반 되신 같은데 네, 둘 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만약에 둘 다 중요한데 그래도 둘 중에 하나를 꼭 꼽으라면 뭐가 중요할까요? 네, 끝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독일 속담에 Ende gut, alles gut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하니까 끝이 좋으면 다 좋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어디에서 이런 경우를 자주 우리가 느낄 수 있을까요? 운동 경기를 보다 보면 처음보다 끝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말도 안 되게 지고 있다가 점점 분발해서 경기 말이 될수록 역전승을 거두는 경우가 심심치 않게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유종의 미를 잘 거두어야 된다라고 말하곤 합니다. 첫 단추를 잘 꿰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못지않게 끝마무리가 좋아야 한다는 겁니다. 아름다운 마무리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요? 처음에는 잘하다가 끝날 때에 안 좋으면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노력이 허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바둑의 고수와 하수의 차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수습력, 이 수습력을 어떻게 하느냐의 차이라고 합니다. 그럼 고수는 어떻게 할까요? 실수를 하더라도 빠르게 그 상황을 수습하는 그 능력이 있어서 최소한의 피해로 끝을 낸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수는 어떻게 하냐면 실수 후에 당황해서 적절하게 대응을 하지 못해서 큰 손실을 입기 쉬운, 그것이 바로 바둑의 하수와 고수의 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24년도도 이제 연말을 향해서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24년도 올해 처음보다 이제 끝마무리를 향해 가는 이 연말이 끝마무리를 더 잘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의 구호, 우리가 속해 있는 개혁교라고 말하는 이 개혁교의 구호 중에 혹시 이런 구호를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Ecclesia reformata semper reformanda est. 영어로는 이렇게 자막에 있는 것처럼 무슨 뜻일까요? 감이 혹시 오십니까? 네, 어려울 수 있는데 아마 들어보셨을 법한 말입니다. 개혁된 교회는 항상 어떻게 돼야 할까요? 항상 개혁돼야 한다는 겁니다. 종교개혁으로 개혁을 한번 끝난 것이 아니라 역사적인 종교개혁은 끝이 났지만 우리 안에서 날마다 일어나야 할 그 종교개혁들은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 완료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영적 변화와 쇄신이 필요한 우리의 모습에 관해서 이 종교개혁의 구호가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오늘 우리가 에스라서를 마지막으로 살펴보게 되는데요. 에스라서의 마지막 장이 바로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에스라서의 시작과 끝을 한번 비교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어떤 출발이었습니까? 이방왕 고레스를 통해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방왕의 입술을 통해서 고국으로 돌아가라라는 그런 칙령을 내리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일어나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 수고를 마다해야 되고 또 정착한 자기의 이 터전을 다 뒤로 하고 새롭게 모험을 떠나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부푼 기대감을 가지고 드디어 고국으로 돌아가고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한다는 그 부푼 기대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끝은 어떨까요? 오늘 10장 44절이 어떻게 끝이 나는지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상은 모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라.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 그럼 처음과는 분위기가 완전 반대이지 않습니까? 깔끔한 결말이 아니라, 은혜스러운 결말이 아니라 뭔가 찝찝한, 그리고 뭔가 우리에게 의미심장하고 우리를 돌아보게끔 하는 그런 열린 결말로 에스라서가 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포로 생활에서 자유를 얻게 되고 중간중간에 방해가 있고 고비가 있었지만 또 어려움이 찾아왔지만 그 고비마다 하나님의 에스라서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표현 중에 하나, 하나님의 선한 손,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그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움을 입어서 모든 방해를 이겨내고 역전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드디어 포로 귀환과 성전 재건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런데 그런 수고를 하루아침에 무산시킬 수 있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다시 포로 이전에 죄로 인해서 포로로 끌려갔던 그 비참했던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그 기점에 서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날마다 우리가 말씀의 거울 앞에서 우리를 점검해 보지 않으면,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를 비춰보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을 돌보고 가꾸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영적인 잡초가 우리 안에서 무성무성히 자라나서 우리가 받았던 그 은혜들을 금세 잊게 만들고 변화가 아니라 우리를 변질로 이끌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죄성이 아직 남아있고 날마다 유혹이 끊임없이 다가오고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원수 마귀의 공격이 끊임없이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날마다 되새겨야 할 고백과 결단이 있습니다. 결코 뒤돌아서지 않겠네라는 이 찬양의 제목처럼 결코 뒤돌아서서 하나님을 알기 전, 또 은혜를 받기 전, 구원을 받기 전 그 상태로 돌아가지 않겠다라는 이 믿음의 결단이 우리 안에 분명히 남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에스라의 모습, 그리고 18절부터 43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명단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그럼 지난 시간 살펴본 이 에스라의 기도를 에스라 9장이 기록하고 있는데, 이 에스라의 기도의 특징이 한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를 고백하지만 뭘 구하지 않을까요? 용서를 구하는, 물론 따져보면 그것도 용서의 그런 표현으로, 용서의 행위로 볼 수 있지만, 그러나 직접적으로 에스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용서해달라는 그 간구를 하고 있지 않더라는 겁니다. 대신에 그들이 지은 죄의 심각성을 고발하고 대조해서 자신들은 너무나 초라하고 심각한 죄를 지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로우시고 은혜로우신 자비로우신 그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내용들로 가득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9장 말미에 우리가 부끄러워서 낯이 들지 못하겠다, 우리의 자격 없음을 고백하는 기도라는 겁니다. 그럼 에스라가 엎드려 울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할 수 없었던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그럼 화면 한번 보십시오. 9장 1절과 2절, 10절, 10장 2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일 후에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증한 일을 행했다. 그런데 2절에 보니까 그들이 더 으뜸이 되는 죄를 지었다라고 고발합니다. 그리고 10절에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10장 2절에 보니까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 죄를 범한 이 사실을 깨닫고 더 이상 가망이 없어 보이고 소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 앞에서 다른 어떤 대안을, 방법을 찾아볼 수 없다라고 그렇게 여겨질 수 있는 밖에 없는 그 절망적인 상황 앞에서 너무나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용서해달라는 말도 할 수 없을 만큼 그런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에스라가 엎드려 울며 죄를 자복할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에스라가 이렇게 하나님 성전의 앞에 엎드려서 울면서 공동체의 죄를 우리 나의 죄로 자복하고 회개하고 있을 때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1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아멘. 여러분, 이 에스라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진리가 뭘까요? 너무나도 당연한 진리, 다시 은혜를 회복하는 길은 회개뿐이라는 것입니다. 회복의 은혜와 능력이 어디서부터 비롯됩니까? 진정한 회개로부터 회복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뿐만 아니라 위기 가운데 놓여있는 그 한 사람, 그 가정, 그 공동체, 그 교회의 회복의 역사는 어떻게 일어나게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회복의 역사는 어떻게 시작이 될까요? 오늘 에스라를 통해 보여주는 분명한 한 가지는 바로 회복의 역사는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한 사람에서부터 출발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에스라처럼 공동체를 위해 엎드려 기도하는 한 사람, 공동체 문제를 방관하거나 무관심하지 않고 내 문제로 여기고 함께 아파할 줄 아는 그 한 사람, 탓하거나 또 방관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자신을 먼저 돌아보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회복의 역사를 일으켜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지도자였던 그런 에스라의 모습과 행동이 바로 그러했다는 겁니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그 죄를 들었을 때 잘못을 직접적으로 지적하거나 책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떨면서 공동체의 죄악을 자신이 지은 죄처럼 우리, 우리, 우리라는 표현을 수도 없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자신이 지은 죄처럼 여기고 기도하더라는 겁니다. 바로 그런 에스라의 모습이 백성들의 회개를 이끌었던 것입니다. 이 에스라의 한 사람의 회개가 공동체 안에 거룩한 변화의 물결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멸망을 앞두고 있는 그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기도했던 아브라함과 같은 그 한 사람, 동족의 죄악을 위해서 용서를 구하면서 차라리 자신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간구했던 모세와 같은 그 한 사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스라와 같이 무너진 것을 보수할 한 사람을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한 사람이 없어 탄식하시는 하나님의 탄식 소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에스겔 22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 찾다가 찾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한 사람의 기도와 회개의 불씨가 가정과 공동체와 교회를 살립니다. 한 사람의 결단이 공동체를 변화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의 불씨와 결단이 공동체로 퍼져나가게 될 때에 회복의 은혜가 공동체 가운데 또 우리 개인과 가정 가운데에 비로소 경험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에 동의하신다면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누구로부터 시작돼야 할까요? 나로부터 시작되리. 여러분, 다른 사람 탓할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내가 더 하나님 말씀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 시작할 때, 나부터 변화될 때, 나를 통해 거룩한 변화의 물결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 내가 속한 가정, 교회, 직장, 공동체의 회복과 변화가 반드시 시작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우리 교회, 우리 가정, 내가 속한 공동체가 나 한 사람의 회개와 헌신과 결단을 통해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에스라의 회개 기도를 듣고 나서 백성들 사이에 두 가지 서로 엇갈린 반응이 나타나는데요. 함께 변화와 개혁에 동참한 사람들과 또 반대한 사람들로 명확하게 구분되더라는 겁니다. 먼저 에스라와 함께한 사람들의 모습인데 우리 2절부터 4절까지 우리 앞에 있는 화면을 보고 함께 있습니다. 시작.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3절입니다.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4절입니다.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아멘. 여러분, 에스라가 개혁을 추진해 나갈 수 있도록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찾아와서 함께 동참하겠다고, 함께 힘이 되겠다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여러분, 변화와 개혁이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지속되려면 혼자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탁월한 한 사람의 리더십이 아니라 스가랴처럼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라고 옆에서 북돋아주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그 일에 함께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공동체, 그런 주변의 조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연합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갈 때, 또 죄에서 돌이키게 될 때에 진정한 회복과 부흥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스가랴의 말에 힘을 얻어서 에스라가 백성들을 예루살렘에 모아서 이제 결단을 촉구합니다. 11절인데요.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고 이렇게 단호하게 결단을 촉구합니다. 그럼 그러자 백성들의 반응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우리 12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런데 모두가 다 이 스가냐처럼 협조적이고 순종적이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15절에 보니까 대다수는 에스라의 이 촉구에 반응하고 돌이키는데 15절에 보는 4명, 요나단과 야스아와 므술람과 삽브대는 이 에스라의 개혁에, 이 회개 운동에 반대했다라고 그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과 비슷한 사람들이 오늘 10장 18절부터 44절까지 소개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낯선 사람들의 이름이 불명예의 전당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명단이 기록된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름과 직분은 다 달랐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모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사람, 즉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그것을 알고서도 계속 돌이키지 않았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럼 44절에 보니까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끈질기게 불순종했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왜 이 사람들의 명단을 기록하는 걸로 에스라서가 끝이 날까요? 우리가 진정한 개혁과 변화를 원한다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일이 반드시 필요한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성도 여러분, 회복의 은혜를 누리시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회복의 은혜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그저 죄를 깨닫고 감정적으로 눈물을 흘리고 슬퍼하고 후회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저를 한번 따라해 주겠습니까? 즉각적인 순종과 구체적인 결단이 뒤따라야 합니다.
그럼 대다수가 불명스러운 이름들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들 중에서 오늘 이방 여인을 내보내기로 결단한 사람들의 이름도 그 중간에 적혀 있다는 겁니다. 18절과 19절인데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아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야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를 속건제로 드렸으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즉시 돌이킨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고 순종하기로 단호하게 결단을 내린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결단을 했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즉시 순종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행위로 그 내용을, 우리의 변화의 그 내용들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는 그 모습이 반드시 뒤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영적인 변화는, 그리고 영적인 이 개혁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즉각적인 순종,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붙여서 지속적인 순종, 그리고 구체적인 결단으로 이 변화와 개혁이 지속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지속적인 순종으로만, 즉각적인 순종으로만, 구체적인 결단으로만 우리의 변화와 개혁이 지켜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 여러분도 영적으로 각성하고 돌이켜야 할 부분이 무엇인지를 깨달았다라면 더 이상 회개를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돌이켜 자복하고 즉시 순종해서, 지속적으로 순종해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지도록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에스라서를 통해 살펴본 것처럼 우리 동부교회, 우리 가정, 그리고 여러분 개개인의 삶 위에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토록 꿈꾸며 바라는 이 회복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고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회복의 역사에 동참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아나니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징계가 아니요 궁극적으로 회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찢으셨으나 싸매어 주시고 치셨으나 도로 낫게 해주겠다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회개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에스라 한 사람과 같이 나 한 사람이 공동체의 변화의 물결을 일으키는 그 주인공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 즉각적인 순종, 지속적인 순종, 구체적인 결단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그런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우리 동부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 개개인의 삶 위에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차고도 넘치도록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